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오늘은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이 담긴 새로운 개발자 블로그 요약입니다. 마우가에 대해선 조정이 있을 거라는 예고가 됐었는데요. 실제로 약하다는 유저 피드백이 있었고 통계적으로도 평균에서는 약간 약한 편에 속하고 더 높은 티어에서는 훨씬 더 낮은 성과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때문에 8시즌이 시작할 때 마우가에 대한 버프가 있을 예정인데 예고된 내용으로는 체력의 일부를 방어구로 대체할 예정, 헤드의 hitbox를 줄일 예정, 돌파의 피해 감소가 증가할 예정, 돌파가 해킹으로 끊기지 않게 바뀔 예정, 터질 듯한 심장 스킬의 치유량이 증가할 예정, 기본 공격의 탄퍼짐, 발사 속도, 데미지, 탄약, 거리별 데미지를 조정할 예정. 이번에는 이 정도가 예고됐습니다. 참고로 마우가의 사전 플레이 이벤트는 시범적으로 진행해본 이벤트였는데 유저들의 반응도 괜찮았고 영웅에 대한 피드백, 데이터, 벨페를 위한 시간 등 여러가지로 긍정적으로 볼만한 이벤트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영웅뿐만이 아니라 다른 큰 컨텐츠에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템플릿이 될 것 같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신규 모드 적혀있는 내용으로는 블리즈컨에서 설명한 내용을 바탕으로 신규 모드의 경기 시간이 다소 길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신규 모드에는 정해진 시간이 있고 개발진들의 목표도 맵을 앞뒤로 이동하면서 거점을 점령하고 시간 제한을 적용하는 게임 모드를 만드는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당장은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나와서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겠지만요. 마지막으로 기타 내용으로는 8시즌에서 리스폰 시간을 줄일 것 같다는 점, 7시즌이 시작된 이후 빠른 대전의 탈주가 거의 20% 정도 감소했다는 점, 탈주를 줄이기 위해 더 많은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는 점, 난입도 마찬가지로 개선책을 찾고 있다는 점, matchmaking, 악성 유저, 핵 문제 역시 개선하고 있다는 점 정도가 있었고 나머지는 블리즈컨에 대한 감상 정도인데 개발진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감상이라서 제가 따로 전달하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